팔 일 장원영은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 채널에 사진 여러 장을 올렸다. 게재된 사진 속 장원영은 생일 파티 콘셉트의 공간에서 블랙 슬리브리스 원피스를 입고 우아한 매력을 발산했다. 도자기 공방을 연상케 하는 소품들과 디저트, 풍선 데코 속에서 장원영은 장난스러운 표정부터 도도한 눈빛까지 다양한 매력을 선보이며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특히 타이트한 블랙 드레스는 장원영 특유의 팔등신 비율을 더욱 돋보이게 했으며 잘록한 허리라인과 매끈한 어깨 라인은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핑크빛 메이크업과 루즈하게 웨이브진 헤어스타일이 사랑스러움을 배가시켰고 손에 든 유리컵과 자연스러운 포즈는 럭셔리 브랜드 화보를 방불케 했다. 이를 본 팬들은 장원영 진짜 인간 체리 같아, 이 각도에서 저 비율 실화, 광고 비하인드인가 화보인가 구분 안 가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한편 장원영은 아이브의 글로벌 활동뿐만 아니라 각종 브랜드의 앰버서더로도 활약 중이다. 최근에는 뷰티, 패션 브랜드 화보와 광고를 통해 트렌디한 아이콘으로서 입지를 더욱 공고히 다지고